아, 오늘 장성호 위원이 들어오니까 경제적 창출이, 야, 이게 뭐, 우리 피디님 이거 처음 아니에요?
지금 1000명이 넘은 것 같은데요? 와, 1200명 들어왔어요. 와. 1000명 넘은 거 처음인 것 같던데? 오, 이야.
아, 이게 성호야 끝까지 가자.
에? <laughs>
<laughs> 야, 너 회사 얘기해.
에?
회사 얘기.
괜찮겠어요?
야구라 버려.
에?
<laughs> 야구라 버리고 오자.
제가 영미 누나 버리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방마님 건들지 마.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이게 저희가 이제 주제를 다뤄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이게 생리라 생방송 어린이라 와, 1000명 넘은 방송을 처음 해보거든요. 아, 너무 이게 긴장됩니다.
1200명 넘었어요, 지금요. 네. 지난주에 비하면 거의 지금 더블 스코어예요.
네. 영미 누나 버리고 쿠데타인가요?
아, 저 쿠데타 얘기 들으니까 서울의 봄에서 나온 이제 그 황정민 씨가 했던 대사가 생각이 나네요.
아, 네네. 뭐예요?
실패하면 쿠데타고 승리하면 저희 혁명 아닙니까? 그거 있잖아요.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아, 맞아. 그 명대사.
예. 제가 이제 혁명을 한번 만들어 보더라.
네. 네.
<laughs>